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안녕하세요. 마더와이즈 인사드립니다. 늘 새로운 해가 되면 더욱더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해지기를, 좀 더 경건 생활을 잘해 나가기를 결심하면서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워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자녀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경건한 자녀로 키우기 위해 기도하는데요. 오늘 그렇게 자녀를 키우셨고 그 자녀가 장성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역을 하기까지 그 뒤에서 늘 기도로 헌신하신 닮고 싶은 어머니 트루디김 사모님 나와주셨습니다. 사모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사모님 오늘로써 저희한테 세 번째 나와주셔서 좋은 말씀 나눠주고 계신데요.
<laughs> 네.
네, 사모님 너무 반갑고요.
아유,
네, 늘 좋은 말씀으로 저희가 그 사모님 주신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아유, 별 말씀.
네, 사모님 오늘은 세 자녀 모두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까지 경건한 자녀로 키우시기 위해 실제적으로 하셨던 그 비법들, 그 방법들을 저희가 전수해보고 싶어요. 세 자녀를 그렇게 훌륭하게 키우셨는데, 어떻게 경건한 자녀로 그렇게 키우셨죠?
네, 저는 잘 하지 못할 때는 많았는데요. 다 이제 자라 거의 만 40살부터 네, 네,
네. 이미 다 자랐죠. 큰 아들이 50이 넘으셨죠.
예, 이제 만 50이고 막내가 44살이에요.
네. 더 자랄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돌이켜 생각하니까는 제일 중요하다는 거리 내 생각에는 우리 애들 아빠 사랑하는 것.
네.
그 사랑하면서 그 아이들 거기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아,
우리 부부, 엄마 아빠 서로 관계가 좋으면 아이들은 거기서 사는 비법, 뭐 행복하게 사는 법을 배우는 것 같아요. 우리가 모델링 잘해야 된다고.
아, 네.
물론 잘 못할 때는 많았지만은 좋은 아내 되기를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도와주시면은 아마 우리가 할 수 있어요. <laughs>
네. 저는 또 다른 방법이 있지 않았었나 해서 궁금한 게 있었는데, 역시나 사모님이 목사님을 잘 섬기고 부부관계가 항상 화목하고 행복해 보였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안정감이 있어서 자녀들이 잘 자라줬다는 거죠.
네. 네. 네.
저는 사모님이 또 다른 말씀으로 기도로 또 어떤 다른 우리가 모르는 시크릿한 게 있지 않았을까 하는 기대를 좀 했는데요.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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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그래서 제가 생각에는 그래서 아빠들 보고 아내를 사랑해라는 말씀이고 아내들은 남편을 공경하라.
네. 네.
그 말씀이 중요한 되는 이유는 자녀들한테 그 모델링 하는 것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 하나님께서도 알으셨기 때문에 우리한테 그런 제일 지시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정말 그 목사님 설교 중에 들은 게 있어요. 김요셉 목사님 설교 중에, 늘 어머니께서 아버님을 섬기고 사랑하셨던 모습들, 아버님이, 집회를 가시고 할 때마다 응원하시고 카드를 적어주시고 하셨던 것, 그 카드를, 성경책에 늘 아버님께서 끼워서 가지고 다니시면서 늘 보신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laughs> 네.
네. 그게 많은 힘이 됐고 그것을 보는 자녀들이 볼 때 그것을 보고 또 좋은 아빠가 되고 네, 좋은 남편이 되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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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서 배우는 것 같아요. 제일 아마 쉽게 애들한테 와닿는 것이었지 않은가 하고 싶어요.
네. 네. 그래도 또 자녀 중에, 세 자녀 중에 두 분이나 목회자가 되셨어요.
네.
그런 집안이 별로 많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어떻게 두 분이 이렇게 목회자가 되셨을까요?
네. 우리는 한 번도 목사 되라고는 그렇게 한 얘기는 없었는데, 자기들 아마, 그러니까 엄마가 아버지 하시는 것 한 번도 불만 안 했거나, 야단 아빠한테 왜 좀 돈 많이 벌지 못하고 왜 이렇게 가난한 목사들 그런 얘기 비쳤으면은 아마 아이들을 절대로 그 길을 안 갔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불만 제가 했더라면.
네.
근데 그 하나님이 도와주셨나 봐요.
네. 요즘 엄마들이요, 우리 자녀가 뭘 제일 잘할까? 얘는 무슨 달란트가 있을까?
예.
얘는 뭐가 될까? 이걸 많이 걱정하고, 조기 교육을 먼저 시켜서 얘에게 필요한 뭘 내가 줄 수 있을까?
네. 네. 네.
막 이런 고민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제가 그 정답은 아빠, 엄마가 제일 잘하는 걸 하면 된다라고 어서 들었어요.
네. 아, 네.
지금 사모님 말씀 드리면서 생각나는 게 아빠, 엄마가 잘하는 걸 자녀들이 하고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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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빠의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인 김장환 목사님을 뵈면서 늘 그렇게 좋은 목회자의 모습을 보면서 자라서 또 두 아들이 그렇게 요즘 세대에 정말 날리는 <laughs> 그런 목회자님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데, 사모님이 또한 그 자녀들을 위해서 많은 기도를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물론 아이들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기도는 했어요.
네.
그것도 하나님이 좀 아셨고 좀 많이 도와주셨죠.
네. 우리나라에서 목사님이 되셔서 목회를 하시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네.
사모님은 목회자인 남편을 보면서 아, 이거 너무 힘들어서 얘네들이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혹시 안 하셨어요?
네, 그러지는 않았지만은 뭐 그렇게 목사 되겠다고 생각은 한 번도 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우리가 중요하게 뭐 한 가지 했다라면 좋은 기독교 학교, 대학교 보냈다고 생각해요. 그 학교가 신학해라고는 안 했지만은 기독교 학교는 보냈어요. 대학교는.
네.
거기서 좋은 친구들, 신앙 좋은 친구들도 목사 되겠다는 공부하는 친구들, 선배들도 있었고, 그래서 도움이 되지 않아.
네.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될 수 있으면.
매일매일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길로 또 인도하신 거겠죠.
그러면.
네. 저도 저희 아들이 목사님처럼 훌륭한 목사님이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좀 갖긴 해요.
네.
하면서도 조금 걱정은 있어요. 아, 목사님은 어려운 건데? 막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으로, 일꾼으로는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매일 하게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사모님 그러면 그 자녀들이 늘 경건할 수 있도록 집에서 어떤 방법을 좀 하셨나요?
방법이라고는 없다고 생각해요. 하느님한테 맡겨야죠.
네.
내가 특별히 뭘 했다고 생각 안 해요.
아, 네.
네. 기도 외에.
그렇군요. 네, 맞아요.
네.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저희는 저희가 뭔가를 해야 된다고 자꾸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laughs> 네.
네.
그러기.
새해가 되면서도 또 내가 얘를 위해서 뭘 해줘야 될까 막 이런 거 고민 많이 하고.
네. 사랑만 많이 해주시면 아주 좋아요.
네, 저는 약간 실망스럽기도 해요, 오늘. 사모님 무슨 비법을 얘기해 주신 줄 알았는데 결국은 기도 많이 하고 <laughs> 사랑 많이 해주고 그냥 하나님께 맡기라고 하셨어요.
네.
저희 그거 많이 듣거든요.
네네.
마더와이즈에서도 많이 듣고요.
그렇죠. <laughs> 네.
교회 가도 많이 듣고요. 네, 하지만 정말 그게 정답이네요.
그럴 것 같아요.
네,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죠.
아멘.
네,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사모님이 오늘 또 깨닫게 해주셨어요.
네.
네, 그렇다면 사모님 저희가 좀 이렇게 힘을 빼야 되겠어요. 너무 이렇게 힘을 주고 뭘 해야겠구나 막 이러면서 각오를 하지 말고 힘을 좀 빼야겠는데요. 그런 저희 엄마들한테 어떤 용기를 좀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어머니들께서 열심히 사시고 행복하게 그 아이들 재미있게 좀, 지금 이 시간이 제일 귀하고 하느님 주신 큰 선물이라고 아마 늘 매일 아침에 생각하시고, 그 저녁에 주무실 때도 하나님 저한테 맡기신 이 선물들은 내가 최선을 다해서 좀 길러나 또 사랑해 주어나 좀 집에서 좀 조금 더 편하게 좋은 자리를 만들어나 좀 우리가 생각하면 하나님이 나머지는 다 해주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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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들은 아이들을 정말 사랑해주고 저녁마다 보듬어주고 이 아이들을 따뜻하게 먹이고 입히고 기도해주고 이렇게 정말 그 보금자리에 아이들이 포근하게 쉴 수 있게 해주라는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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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사모님. 마지막으로 엄마들에게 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 어머니들 계속 노력하시고 계속 하나님 위해서 아이들도 잘 기르실 줄 믿습니다.
네, 에베소서 말씀 같이 보면서 마칠까요, 사모님? 에베소서 5장 1절, 2절 말씀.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마더와이즈는 다음 주에 또 뵐게요. 한 주간 평안하세요. 마더와이즈 지도자 훈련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2012년 2월 13, 14일 월요일 화요일입니다. 등록은 2011년 11월 17일부터 인터넷 웹사이트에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컴퓨터로 등록이 어려운 분들은 전화로 문의해 주십시오. 선착순 마감이오니 서둘러 접수하셔야 합니다. 문의 전화는 070-7018-1379, 1380입니다.